안녕하세요. 데일리 삼육오 마스터운입니다. 명분 없는 짓은 하지 마라. 내가 선택한 것에 괴로움이나 걱정이 설 때가 있습니다. 이런 맘은 왜 생길까요? 명분 없이 시작했기 때문이에요. 내 주위 모든 환경은 명분이 꼭 있어야 합니다. 이념이나 명분 없이 선택했을 때 그 자리에 가기는 가되 그때부터 고민이 생기고 헷갈려지는 겁니다. 그러니 나의 열정이나 힘이 실리지 않는 거죠. 어쩔 수 없이 그냥 가게 된 자리는 힘든 일이 생깁니다. 회사에 입사를 하건 친구를 사귀건 학교를 가던 어떤 단체에 들어가더라도 내가 왜 선택한 건지, 앞으로 미래에 뭘 하기 위함인지 정확히 연구하고 노력해서 선택해라. 노력 없이 가면 그만큼 힘들고 아픔을 겪게 됩니다. 잘못하게 되더라도 잘못한 것을 경험하게 되며 잘한 것은 잘했단 것을 알게 됩니다. 지금 이 시대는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살아야 하는 시대이기 때문이에요. 데일리 운뉨스타일 공유합니다.